이제 가족분들보다는 심각성을 잘 모르잖아요, 우리는.
네.
근데 다 웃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하하하하 이렇게 했다가 어머니 봤는데 어머님이 혼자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웃다가 아, 이거 지금 되게 심각하구나.
그럼요. 팔에 찔리셨다면서요.
아, 그날은 애들이 공원에서 담배를 피고 있길래 담배 피지 마라 그랬는데 뭐가 훅 날라오더라고요.
안 무서우셨어요? 오, 바로?
예.
아, 참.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도망을 갔는데 이게 보니까 옷이 찢어져 있길래 슬쩍 이렇게 긁혔더라고요.
그런 거 겪으면 아버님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안 드세요?
솔직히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
예.
제가 해야, 제가 조금이라도 젊을 때까지는 해야 정의사회 구현도 되고.
아. 그 앞으로 계속 하실 거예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야죠.
아, 나 미치겠다.
아니, 우리는 진짜 아버님 같은 분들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우리는 상관없으니까. 하지만 가족들은 힘든 거거든요.
아, 옆에 딸들이죠? 아니, 딸들이 좀 아빠 좀 그만하라고 얘기 안 해봤어요?
막 울면서 말하죠. 근데 제가 또 말리면 아빠는 자기는 옳은 일 했는데 딸이 자기 뜻을 거슬렀다고 생각해요. 더 흥분하고 더 막 혈압이 또 오르고 또 응급실을 가니까 아빠가
아.
딸들, 어.
하느니 그냥 가만히.
그냥 오히려 그냥.
혹시 이렇게 같이 길을 가다가도 혹시 그러신 적이 있어요? 딸들하고 가다가?
많아요.
그 경험 하나만 얘기해줘봐요.
어, 지금 막 울라 그래, 딸. 속상해가지고 병원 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뜻 생각하면은 약간 뭐 그렇게까지 걱정이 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가족 입장에서는.
아빠가 응급실 가고 그러니까요.
아, 걱정되죠.
어떤 적이 있었어요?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그냥 길 가다가 학생들이 좀 많이 불량하면 아빠는 그냥 어디 있지 하면 거기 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그 아이들이 또 그냥 말을 듣을 때도 있는데 아빠한테 진짜 심하게 할 때가 있으면 그냥 그날은 집에 아빠가 안 들어와요. 응급실에 입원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
아니, 그럼 좀 말려보시지 그랬어요. 안 말려, 안 말려보셨어요?
진짜 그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어, 뭐 이러면은 진짜 난리 난다 싶겠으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바짓가랑이 부러지고 막 울고불고 이제 막 매달리고 이제 다 난리가 나면은 겨우 이제 그래도 파출소는 가요.
네. 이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진정하고. 어, 남편분이 뭐 가족들한테도 그래요?
딸들한테는 막 짱가예요. 언제 어디서든지 뭐 우리 딸 우리 딸 건드리면 진짜 난리 나요.
짱가? 오.
그렇게끔 딸들한테는 되게 자상하고 따뜻한 사람이기는 이제 한데 뭐 그 또 따뜻함이 어쩔 땐 지나쳐가지고 길 가다가 뭐 어르신들이 길을 물어보고 그러면 뭐 길
어. 데려다주고
친절하시죠.
뭐 가르쳐주는 것까진 괜찮은데 짐이 있으면 뭐 시내권이면 뭐 태워다 주면은 이제
모셔다 드리고.
아.
가르쳐만 줘도 되는데 어쩔 때는 이제 저희는 좀 급한 일이 있을 때 좀 그렇긴 하죠. 이제.
진짜 정의의 사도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 음.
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
보시다시피 저희 남편이 제 체격이 크잖아요.
예, 예, 예.
몸무게가 한 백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요.
어허.
근데 혈압도 있고 당도 있고 막 그런데 이제 남편이 언제 어떻게 될까 봐 그것도
아.
아.
걱정이고 또 저희 아이들도 아직 학교로 다니고 있고 진짜 무서운 세상이다 보니까
혹시 딸들한테 보복이라도 혹시나 할까 봐 혹시.
예, 예.
아.
아니 지금 뭐 눈물을 글썽거릴 정도로 이 고민이 되시는 건데 <clears throat> 누구 말을 들으면 들을 것 같아요?
어, 아나 부인이고요. 누구 말도 안 들어요. 제가 여기 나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도 이렇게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제 제삼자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고 자기 좀 그런 걸 자제하거나 조금.
음. 마지막으로 정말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제가 이렇게 남편한테 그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 야 김주현, 야 김주현.
어머나. <laughs> 저 혈압 올라가세요.
이제 김주현으로 살지 말고 막 나서서 뭐 하고 싶을 때마다 나는 누구누구 아빠다 생각하고 좀 자제해주고 살았으면 좋겠어, 정말.
오늘 백오십 명 중에 몇 표 정도 나오면 아버지 그만 좀 이렇게 자제하실 것 같아요.
몇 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와서 느껴보니까 우리 자식들이 그렇게 된다니까.
그렇죠.
그럼요.
제가 앞으로
조금만.
이제 조금만 자제를 할게요.
예.
자, 일단 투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누를 거예요.
아, 예.
왜냐면 아버님이 이제는 여기 출연을 했기 때문에 온 국민들이 이제 얼굴을 아, 아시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관리를 잘하고.
저는 너무나 되게 확실한 고민일 것 같아요. 저도.